뭐라고? 우리들 궁합이 안 좋다고? 어. 아니, 그런 걸 왜 봐? 그리고 궁합 그게 뭐 맞기나 해? 우리 엄마가 그런 거 좀 맹신하거든. 그래서 궁합이 안 좋은데 뭐? 결혼 접자고? 아니, 내가 그렇게 못한다고 했지. 아니, 대체 궁합이 뭐가 안 좋다는 건데. 우리들 지금까지 안 맞는 거 없었잖아. 크게 싸운 적도 없고. 자식이 잘 안 된대. 뭐? 자식? 너랑 나랑은 좋은데 네가 자식 복이 없다고. 뭐? 아, 별소리 다 듣네 정말. 나 교회 다니는 여자야. 내 이름 하은이도 하나님의 은혜 줄임말이고. 나 그런 미신 듣지도 믿지도 않는다고. 알지, 다 알지. 그런데 엄마가 너 교회 다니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셔. 뭐? 아, 누군 뭐 무당 찾아다니면서 점 보는 시어머니 좋대? 피차일반이야. 아니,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건데. 결혼하지 마? 아니, 그렇게는 안 되지. 그럼 어쩌자고? 이거. 이게 뭔데? 부적인데 이거 항상 몸에 지니고 있으래. 부적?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 굿해야 한대. 굿하면 엄마가 우리 결혼 허락해준대. 뭐? 아, 말도 안 돼. 야, 나 십자가 목걸이 한 거 안 보여? 나 교회 다닌다고. 어떻게 이런 부적을 해. 싫어. 그리고 뭐 굿? 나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해. 싫다고. 그럼 어떡해. 나도 중간에서 미치겠다. 한 번만, 딱 한 번만 우리 엄마 부탁 들어주면 안 돼? 결혼만 하면 일절 이런 거 못하게 할게. 어? 정말이야. 싫어. 우리 헤어지자. 뭐? 나 결혼 전부터 이런 거 강요하는 시어머니랑은 못 살 것 같다. 야, 무슨 소리야. 너는 이별이 그렇게 쉽니? 나 너 없이 못 살아. 넌 살 수 있어? 내 신념을 바꾸면서까지 결혼할 수 없을 것 같다. 행복하려고 하는 결혼인데 이런 식으로 결혼하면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 같아. 하은아, 이러지 마 제발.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잖아. 미안해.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.
열흘 뒤. 너 우리 아들 죽일 셈이니? 네? 우리 아들은 너랑 헤어지고 식음전폐하고 폐인같이 살고 있는데 넌 참 멀쩡하다. 그렇게 보이세요? 그럼 아들한테 어머님 좋아하시는 부적이라도 써보시지 그러셨어요. 벌떡 일어나 아무렇지도 않게 지낼 수도 있잖아요. 너 진짜... 아니, 부적 쓰라는 게 그렇게 힘든 거니? 3년 연애했던 우리 아들 차버릴 만큼. 독한 것. 부적 쓰라는 것부터가 어머님이 저를 어머님 마음대로 해보겠다는 신호잖아요. 아니에요? 예. 내가 너랑 기싸움에서 뭐하니? 다 니들 잘 살라고 하는 거잖아. 내가 몇 군데를 가봤어. 둘이 궁합은 좋은데 네가 자식 보기 좀 약하다잖니. 애 갖기도 힘들고. 그래서 그런 거야. 너 결혼해서 빨리 애 갖고 싶다면서. 다 그렇게 얘기해요? 제가 애 갖기 힘들다고? 그래. 저 임신했는데요. 뭐? 아니, 어떤 돌팔이 무당들이 그런 소리를 지껄인데요. 아니, 정말? 너 정말 임신했다고? 네. 헤어지고 알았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중에 어머님이 연락하신 거고요. 야, 어떡하긴 뭘 어떻게 해. 결혼해야지. 결혼해서 낳아야지. 내 핏줄인데, 내 손주인데. 너 설마 딴 생각하는 건 아니지? 어머님 때문에 고민이에요. 나? 나 때문에? 네. 저 임신했으니 무당 말은 틀린 게 증명이 됐고 굿이랑 부적도 안 해도 되는 거죠? 그렇지. 그런데 어머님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저한테 미신 강요하고 받아들이라고 하면 곤란할 것 같아서요. 얘도 참 그런 걱정하지 마. 나는 이세 걱정이 돼서 그런 거야. 너 임신했으면 됐다. 나 너 안 건드려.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정말이야. 저 교회 다니는 것 가지고 뭐라고 안 하시는 거죠? 그럼 그럼. 예, 우리 집엔 제사도 없어. 걱정하지 마라. 하느님 만나. 가서 기도 많이 해. <laughs> 아유, 그런데 아들이라니 딸이라니? 아, 아직 모르지? 몇 주? 건강하다니? 네, 잘 크고 있대요. 아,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우리 아들한테 얼른 전화해야겠다. 녀석이 얼마나 기쁠 거야. 배부르기 전에 얼른 결혼 추진하자. 알겠니? 네. 아이고, 기특한 것. 그동안 내가 마음고생시켜 미안하다. 다 잊어. 알았지?
8달 뒤. 요즘은 좋은 날 받아서 제왕절개 많이들 한다는데. 그래서요? 아니, 이왕 낳을 거 너도 날 받자고. 어머님, 저 그런 거 안 믿는다고 했을 텐데요. 자연스럽게 진통 오면 병원 가서 애 낳을 거예요. 제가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제왕절개하고 싶지 않아요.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. 우리 콩아리가 잘 되면 좋잖아. 안 그러니? 우리 콩아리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으로 잘 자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, 어머님. 아유, 말끝마다 하나님. 그럼 이거 하나는 약속해라. 뭐요? 이름은 내가 알아서 지어오마. 콩아리 이름이요? 그래. 애 이름은 원래 시댁에서 지어주는 거다. 그렇다는 얘기 많이 들었지? 어디서 지으시게요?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고. 나 많이 양보한 거다. 애 이름만은 이 할미가 지어줄 거다. 알겠니? 알겠어요. 그럼 그렇게 하세요. 그래. 조리원은 어디 집 근처로 했니? 네. 비싸지만 좋은 데로 했어요. 그래, 잘했다. 우리 콩아리가 우리 아들을 많이 닮아야 할 텐데. 너 닮아 까탈스럽고 독할까 그게 걱정이야. 어머님. 농담, 농담이야. 운동 열심히 해라. 그래야 순산한다. 네. 일주일 뒤 시어머니 시점.
우리 신령님이 고개를 갸웃갸웃 하신다.
왜요? 도령님, 뭐라는데요?
아무리 사주를 넣어도 이름이 안 나오신다고 하신다.
이름이 안 나와요? 왜요?
엄마가 문제다. 엄마가 문제라고 하신다.
누구요? 제 며느리요?
그래. 흥흥 하며 잘난 척 많이 한다고 하신다.
아, 맞아요. 며느리가 기가 좀 세요. 저 이런 데서 점 보는 것도 무지 싫어하고 제 말도 맨날 흥흥거리며 무시한다니까요.
그렇게 끌려다녀서 어떻게 사냐고 하신다.
어떡해요. 우리 아들이 좋다는데. 며느리는 밉지만 또 떡두꺼비 같은 손주 안겨주니 무시할 수도 없고.
불려시 같은 게 들어와서 보살 고생시키네. 신령님이 이름이 나왔다 하신다.
아, 나왔다고요? 이름이 나왔어요?
정똑똑.
네? 정똑똑이요?
그래, 정똑똑. 이 아이는 똑똑 소리를 많이 들어야 애가 좋다고 하신다.
똑똑 소리요? 뭐 똑똑하다는 그런 의미인가요?
뭐 그런 뜻도 있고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도 있고 그렇다고 하신다.
문 두드리는 소리요?
의사도 교수도 다 자기 사무실에서 똑똑 소리 들으면서 일한다고 하신다. 크게 될 놈이니 어릴 때부터 똑똑 똑똑 해야 한다고 하신다.
아, 네. 그런데 이름이 조금 웃기네요.
뭐? 지금 우리 신령님이 우습다는 건가?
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게 아니라 며느리가 이 이름을 좋아할지 싶어서요. 아휴, 제가 이름을 짓는다고 하긴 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지 마음대로 바꾸고도 남을 애거든요.
택도 없다고 하신다. 이 이름 아니면 애 남자 구실 못한다고 하신다.
어머, 정말이요? 아이고, 그럼 안 되죠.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.
그리고 보살 며느리 자식복 약한 거 알고 있지?
네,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. 그런데도 임신만 잘하고 애만 잘 낳던데요?
자식복이 그게 다가 아니지. 굿해야 돼.
네? 굿이요?
그래. 자식복 약한 네 며느리 때문에 애 이름 정식으로 호적에 올리기 전에 굿부터 해야 해.
정말이요? 아, 우리 며느리 펄쩍펄쩍 뛸 텐데.
어리석은 것. 제 팔자 기구한지도 모르고 어디서 잘난 척을 한대. 신령님 노하신다.
그러게 말이에요. 도령님, 그런데도 저는 교회 다닌다고 이런 얘기하면 콧방귀만 낀다니까요.
지금 어디 있어?
애 낳아서 오늘 조리원 들어갔어요.
내일 나랑 가.
어디를요?
어디긴 어디야, 조리원이지. 가서 간단하게 애 옆에 놓고 굿 하고 바로 이름 호적에 올려.
정똑똑으로요?
당연하지. 그래야 똑똑이한테 좋아. 두고 봐. 이렇게 하면 보살 나중에 어깨에 힘주고 다녀. 뭐든 한자리 한다니까.
그래요? <laughs> 그렇게만 된다면 뭐 지금 굿이 문제겠어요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그럼 내일 조리원에서 굿해요.
다음 날. 어머님은 아직이래? 뭘? 우리 콩알이 이름 말이야. 계속 콩알이라고 할 순 없잖아. 지으러 간다고 하시긴 하던데 오늘 내일 연락하시겠지. 아우, 그런데 우리 콩알이 누구 닮은 것 같아? 글쎄, 왜? 자기 닮았으면 좋겠어? 이거 봐. 이 눈매는 나 닮은 것 같지 않아? 코도 이마도. 그렇게 좋아? 당연하지. 야, 내 인생은 콩알이 낳기 전과 낳은 후가 달라. 콩알이 태어나자마자 세상이 달라 보인다니까. 애미야, 나왔다. 들어가도 되니? 어머님? 여기 아이 부모 외인 출입 금지인데 어떻게 오셨어요? 볼 일이 있어서. 저기 누구 좀 모셔왔다. 나도령님, 들어오세요. 어머, 누구세요? 여기 아무나 들어오면 안 돼요.
여시 똥구멍 같은 게 내가 아무나야? 너 구제해주러 왔다. 입 닥치고 있어.
엄마, 뭐야? 이 사람 무당이야? 무당을 여기 데리고 오면 어떡해?
대주가 물러 터져가지고 지 마누라 치마폭에 둘러싸여 지애미는 나 몰라라 하고. 잔소리 말고 네 아들 어딨어?
어머, 우리 콩알이는 왜요? 어머님, 이 사람 뭐 하는 거예요? 아유, 넌 좀 가만히 있어. 금방 끝나. 네가 자식 보기 약해서 그런 거잖니. 뭐라고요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우리 콩알이한테 무슨 짓 하는 거예요?
굿! 굿을 해야 애가 잘 돼. 해방 놓지 말고 니들은 빌어. 옆에서 두 손 모아 빌라고.
미쳤나 봐. 여보, 안 되겠어. 밖에 사람 불러. 이 사람 쫓아내라고. 어, 알았어. 우리 콩알이 털끝 하나 건드리기만 하면 소리 지를 거예요. 가까이 오지 마요. 우리 콩알이 가만두라고요.
신령님이 비키라고 하신다. 복 없는 애미는 방해하지 말라고 하신다. 비켜!
나가요. 나가라고요. 우리 콩알이 못 만져. 만지지 말라고요. 어머님, 이 사람 쫓아내세요. 안 그러면 경찰 부를 거예요. 얼른요. 잠시 뒤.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여기 아이 부모 외 출입 금지입니다. 당장 나가세요.
마가 끼었다. 애미가 문제다. 애미가 애 망친다.
닥치지 못해요? 얼른 이 사람 끌고 나가세요. 나오세요.
이거 놔. 신령님이 노하셨다. 이거 놓으라고 했다.
나오라니까요. 그리고 김하은 씨, 이 문제로 옆에 다른 산모들이 항의하면 김하은 씨도 퇴원 조치해야 합니다. 이러다 아이들 집단 감염이라도 되면 어쩌려고 그러세요? 죄송합니다. 우선 이 사람들 내보내고 다시 얘기하죠. 이리 나오세요.
너도 구태야 하신다.
뭐라는 거야? 아, 진짜 기막혀. 어머님, 진짜 왜 이러세요? 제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을 텐데요. 내 손주 운이 약하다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딨어. 뭐라도 해야지. 대체 그런 말을 왜 믿냐고요. 왜 우리 콩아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? 그러니 내가 제왕절개 하자고 했잖니. 그리고 이제부터는 똑똑, 정똑똑이라고 불러라. 똑똑이요? 기껏 애 이름 지어온 게 똑똑이에요? 아, 기막혀. 그래, 그래야 잘 산대. 똑똑, 똑똑, 똑똑 소리를 많이 들어야 크게 된단다. 애 놀림감 되기 딱 좋겠네요. 똑똑이고 떡떡이고 저 그 이름 안 쓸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. 뭐? 야, 내가 그 이름 얼마를 주고받은 이름인지 아니? 가뜩이나 굿도 못해 속상해 죽겠는데 이름을 안 쓴다고? 네, 어머니를 믿은 제가 바보네요. 돌아가세요. 야, 하은아. 어머님, 저 이번 일 그냥 안 넘어가요. 그러니 그렇게 아세요. 잠시 뒤. 원장한테 싹싹 빌어서 퇴원 조치까지는 안 하겠어. 아, 진땀나 죽는 줄 알았네. 참 별일을 다 겪는다. 이게 뭐야? 미안하다. 당신 결정해. 어머님이야, 우리 콩알이랑 나야. 뭐? 당신 어머님 때문에 결혼도 못할 뻔했던 거 기억하지? 나 한 번만 더 이런 식으로 하면 당신하고 헤어진다고도 했었어. 알지? 어. 오늘 일 그냥 못 넘어가. 어떻게 태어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애 앞에서 구슬할 생각을 해? 제정신이라고 생각해, 당신은? 그러게 말이야. 이번엔 엄마가 좀 지나쳤어. 대체 어디서 그런 이상한 사람한테 넘어가서는. 나 다시는 어머님 안 봐. 뭐? 당신이 결정해. 누구랑 살지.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의절을 하라고? 당연한 거 아니야? 나 여기 있는 동안 시댁이랑 멀리 떨어진 곳으로 집 알아볼 거야. 여기서 나가면 바로 이사하고 우리 콩아리도 안 보여줄 거야. 야! 같이 이사 갈 건지 어머님이 조종하는 대로 살 건지 결정해. 그래도 그건 좀... 그래, 그럼 이혼하는 거지 뭐. 아흔아. 오늘 어머님이 한 집 보고도 망설이는 거야? 딱 하루 시간 줄게. 결정해. 일주일 뒤. 너 뭐 하자는 거니? 나 몰래 이사를 가? 네, 어머님이랑 마주치는 것조차도 싫어서 멀리 이사 왔어요. 너 나랑 연을 끊겠다는 거냐? 아드님이랑 연을 끊을까 했는데 아드님이 절대 저랑 못 헤어지겠다고 해서요. 너 지금 그때 그 일 가지고 그러는 거니? 그거 다 니네 잘 되라고. 하, 그래서 퍽이나 참 잘 됐네요. 어머님은 그 무당한테 놀아난 덕분에 아들을 잃었어요. 아, 손주까지도 잃었네요. 야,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정말 내 손주도 안 보여줄 생각인 거야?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애한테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어머님한테 애를 보여줘요. 어림도 없지. 이제 전화도 하지 마세요. 바로 차단할 거니까. 너 정말 못돼 처먹어서 시어머니한테 뭐 하는 짓이야? 그러니까 왜 긁어부스럼 만들어요? 아니, 그 무당은 어머님이랑 제 관계가 어떻게 될지 왜 몰랐대요? 어머님이 아들하고 손주 평생 못 보고 살게 될지 왜 못 맞췄대요? 너 이러는 거 아니다. 너 이러면 벌 받아. 부모 버린 자식 잘 사는 거 못 봤다. 왜? 또 미신 얘기하시게요? 저희가 잘 사는 것도 못 사는 것도 저희 몫이에요. 어머님이 신경 쓸 문제 아니라고요. 괘씸한 것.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너 이렇게 나오면 나도 그냥 있지 않을 거다. 다음 날 시어머니 시점.
아주 발칙하네 그것이.
아니, 우리 똑똑이도 안 보여주고 어디로 이사 간지 말 안 하고 아들 녀석은 전화도 안 받고 제가 아주 미치고 팔짝 뛰겠어요.
그때 봤을 때도 보통이 아니더니 잡신이 씌었나. 보니까 보살 잡아먹게 생겼어.
네? 며느리가요?
그래, 기를 팍 죽여놔야 한다고 하신다. 굿하고 방책을 해야 한다고 하신다.
신령님이요?
그래.
굿을 하면 우리 손주 볼 수 있나요?
그렇다고 하신다. 그런데 비싸다고 하신다. 하겠어?
그럼요. 우리 똑똑이만 볼 수 있다면 돈이 얼마나 들어도 하죠. 해요. 아니, 어딜 들어가요? 손님이 있다니까요. 아, 왜 이러세요?
밖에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
네, 이 점집이 바로 얼마 전 산후조리원에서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된 신생아에게 굿을 하려고 했던 그 무당이 있는 곳입니다. 아, 저기 그 무당이 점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가서 한번 만나보죠.
뭐야? 당신 뭐야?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며칠 전에 산후조리원 가서 굿판을 벌리셨다고요? 대체 어떤 생각으로 그런 겁니까?
뭐? 이 사람이 진짜 카메라 안 치워?
그 모습이 찍힌 CCTV 영상이 여기저기 돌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? 뭐? 아니, 어떻게 신생아 앞에서 굿을 할 생각을 하신 거죠? 대체 누가 의뢰하신 겁니까?
난 모르는 일이오. 썩 나가시오. 나가라고!
네, 여기 손님이 한 분 와 계신데요. 말씀 나눠보죠. 여기 점집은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? 여기 무당이 산후조리원에서 굿판을 벌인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
몰라요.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. 찍지 마세요. 카메라 치워요.
혹시 여긴 무슨 일 때문에 오셨나요? 손주 이름 지으러 오셨나요?
몰라요, 몰라. 찍지 마시라고요.
그날 저녁. 뭐 봐? 어머님이랑 그 무당 뉴스에 나왔네. 뭐? 엄마가 뉴스에 나왔다고? 산후조리원 CCTV 영상이 아주 히트네. 무슨 영상? 우리 방에서 굿하려던 영상? 어. 아니, 그게 돈다고? 응. 그 미친 무당 누구냐고 난리야. 아, 창피해 진짜. 내 얼굴 나온 건 아니지. 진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네. 저기 어머님. 뭐? 엄마가 나와? 아니, 어디서 기습 취재했는데 저기 점집 손님으로 어머님이 나오네. 모자이크 처리했는데도 딱 봐도 어머님이다. 아니, 엄마가 저길 또 갔다고? 말도 안 돼. 어머님 여전하시네. 아, 진짜 우리 엄마 정신 못 차렸네. 아니, 그런데 누가 산후조리원 영상을 유출한 거야? 글쎄. 뭐 어쨌든 저 무당 곧 망하겠다. 쌤통이 아주. 어디 겁도 없이 남의 아들을 두고 말이야.
그래, 저런 인간은 맛 좀 봐야 해. 우리 나단이 맘마 먹을 시간이다. 어, 그래? 내가 분유 탈게. 고마워. 우리 나단이가 요즘 얼마나 잘 먹는지 아주 이뻐 죽겠어. 그러게. 엄마는 이런 예쁜 손주도 못 보고 참 딱하다 딱해. 엄마한테 우리 나단이 사진이라도 보낼까 했는데 엄마 그 점집에 있는 거 보고 마음 접었다. 나 다시는 엄마랑 연락 안 할 거야. 우리 엄마 너무 위험해. 그래, 잘 생각했어. 갈등하지 말고 당신은 우리 가족한테나 충실해. 그게 남는 거야. 그 후, 네. 저는 그렇게 지독히도 미신을 사랑하는 시어머니와 빠이빠이 했습니다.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 점집은 망했고 어머님은 우리 돌아오길 바라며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있다고 하네요. <laughs> 웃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참. 우리 나다리는 무탈하게 잘 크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그 CCTV 영상은 제가 유출했답니다.